안녕하세요. kt wiz 박경수입니다. 어린이날 이렇게 야구장에 온 가족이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kt wiz 선수단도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선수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5월달은 가정의 달이니까 가족분들과 함께 저희 위즈파크에 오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해창입니다. 어린이날 맞아서 이렇게 또 야구장에 찾아와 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어린이날 좋은 추억 만들고 가실 수 있도록 저희 선수들도 정말 게임 집중해서 더 최선을 다해서 잘 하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또 많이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항상 건강하게 그렇게 자라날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kt wiz 강백호입니다. 네, 5월은 가정의 달인데요. 네, 가족분들 및 여러 팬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셨는데 앞으로도 kt wiz 파크 많이 찾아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5월은 어린이의 달이니까요. 네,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즐겁게 kt wiz 파크에서 경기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모님들께 효도 많이 합시다. 네, 안녕.
수원 kt wiz 파크에서 가족분들과 즐거운 어린이날 보내세요.
안녕하세요. kt wiz 박경수.